와, 새우. 어, 이거 잘 안 보인다, 역광이라. 보이나? 한 삼 킬로그램 되겠다. <laughs> 저것들 웃는다. 아, 내가 어제 얘들이 알을 네 개 다 줘가지고, 아, 내 진짜 이것까지는 안 줄라 그랬는데 이것 좀 줘야 되겠다. 어, 여기 새우 좀 살아라. 너 거기 살아. 미나리. 아, 이거 내가 기르는 건데 봐봐, 봐봐, 봐봐. 이거 엄청 퍼졌지? 계속 커진다니까. 이거 먹어도 돼. 아, 미, 와, 미나리 향 장난 아니다. 아, 대단. 야, 어? 들어가, 들어가. 이 새끼 너 나오면 안 돼. 잡아먹혀. 일로 들어와. 들어와. 꼭꼭아. 들어와, 들어와. 저 들어온다. 야, 새우 먹자. 어, 우리 꼭꼭이 왔네. 자, 야, 꼭꼭이 넌 거기서 먹어. 야, 오늘 많아. 와, 붕어 많나? 와, 붕어는 이거 살려주자. 와, 붕어 많아서 안 되겠다. 이거 먹자. 독성있어. 와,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어, 어, 알랐나? 오늘 또. 가. 가. 오늘 안 났네. 야, 나 빚 갚았어. 어제 알 네 개나 줘가지고. 근데 오늘은 하나도 안 났네. 어. 어제 알은 할머니 드렸지. 아이고. 그래도. 야, 많으니까 싸우지 말고 먹어. <laughs> 진짜 잘 먹어.
야, 미나리 맛있지? 어? 미나리 맛있지? 이 미나리 내가 직접 키운 거야. 아, 이거 뿌리는 다시 심어주자. 응. 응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나 간다.